불러주면 어디든 달려가는 마당쇠 정신으로 그가 장악한 거래처만 300여 건.
해산물로 연매출 60억! 거제도는 제가 접수했습니다.
맨몸으로 시작해 거제를 쥐락펴락 큰 손으로 등극한 현진 씨의 거침없는 질주가 펼쳐집니다. 정신없이 바쁜 하루가 끝이 나고 하루를 결산할 시간이 돌아왔는데요. 제법 두둑해 보이는 현금 뭉치. 언제 들어도 경쾌한 돈 세는 소리. 도매와 소매 판매 금액을 합산한 결과 900만 원을 훌쩍 넘겼습니다. 해산물 유통계의 큰 손으로 불리며 도소매와 택배까지 전천후로 활약한 현진 씨. 한 해 벌어들이는 매출은 무려 60억 원에 달했는데요. 발상의 전환이 이뤄낸 대반란입니다. 호기심 가득 안고 찾아간 거제 하청항. 물질을 나가기 위해 준비 중인 해녀들의 작업장을 찾았습니다.
길이 배십시오.
나 이거 시원하게 받아가 바람도 안 불긴데 니 때문에 분다.
관계가 어째 복잡 미묘합니다.
우리가 힘들게 잡은 거 사장님이 물건값 잘 쳐주고 가면 우리한테는 밥이죠. 사장님 밥줄이죠. 그래서 고마우신 분이죠.
능숙하게 배 운전까지 못하는 게 없는 엄친아였네요.
배도 운전할 줄 아세요?
이래봬도 배를 가진 남자랍니다. 20여 분을 달려 작업 해역에 도착하고 현진 씨는 해녀들을 살뜰히 챙기는 일꾼으로 변신합니다. 그렇게 준비를 모두 마치고 깊은 숨을 들이마시며 바다에 뛰어드는 해녀들. 20m 깊이까지 잠수해 잡아 올린 것은 바다의 인삼이라 불리는 해삼입니다.
바다야 우리와 같이 놀아. 아, 바람아 너도 이쪽으로 와. Let's dance the night away.
겨울 보양식으로 으뜸인 해삼은 해녀들의 지갑을 두둑히 채워주는 효자 상품 중에 하나.
고된 물질을 끝내고 하나둘 모습을 드러내는 해녀. 그물망이 제법
많이 잡았네, 오늘. 오늘 많이 잡았어.
높은 몸값 자랑하는 자연산 전복부터 겨울철 맛이 더욱 풍부해지는 해삼까지 진귀한 해산물들이 대령했습니다.
이게 흑삼. 이거 해삼. 너무 좋아요. 잘 팔릴 것 같은데요?
배가 항구에 도착하면 현진 씨가 본격적으로 실력 발휘에 나설 차례. 해녀들이 해산물을 얼마나 채취하든 전량 매입한다는데요. 덕분에 해녀들은 판로 걱정 없이 물질에만 전념할 수 있게 됐습니다.
어머니, 물건값입니다.
어.
아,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오늘 많이 했네. 예. 고마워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매상업자 현찰 가오이라 맨날.
예.
응.
어머니, 오늘 얼마나 하신 거예요?
어? 이거 남의 재산에 껄떡대면 안 되는데 이거 이야기하면 안 되는데 안 가르쳐주지. 우리 해녀들 다 고생하는데 고생한 보람이 요때 나는 게 요때. 이거 5만 원짜리로 요렇게 배울까 요렇게. 아이고 작업 추운 물에 작업해도 오늘 돈보다 덥다.
끼니도 거른 채 일하는 해녀들의 허기진 배를 채워주기 위해 현진 씨가 통 크게 짜장면 파티를 열었습니다. 아들처럼 친근하게 다가온 현진 씨에게 차츰 마음의 문을 열기 시작한 해녀들.
물건은 쉽게 이렇게 다 이렇게 못 줘. 다 알아보고 그 사람을 여러 번 만나보고 해야지. 이게 돈이 오가는 일이잖아. 돈이.
수시로 왔어, 수시로. 와가지고 뭐 와가지고 이거 뭐 잡수세요 뭐 하고 이러면서 완전 우리 사장님 사모님한테 와서 그래 잘 물건 주라고.
여기 올 때는 빈손에 오면 죽어.
예, 빈손에 예.
빵이라도 사고 와야지.
2년여의 끈질긴 설득 끝에 하나둘 거래를 시작. 이제는 10개의 항구 100여 명의 해녀들과 거래하는 큰 손이 됐습니다.
타 지역에서 와가지고 해녀 어머니들 거를 작업하신 거를 가져가서 그쪽 지방에서 팔고 있는 거예요. 여기 있는 물건이 타 지역에 가서 또 저희한테 다시 오고, 그런 신선도도 떨어지고 금액도 비싸지고, 그리고 또 시간도 너무 많이 이렇게 걸리고, 그래서 그런 부분도 모든 걸 단축시켰죠. 뭐 돈, 시간, 그리고 그 지역이 활성화되는 부분을 모든 거를 많이 바꿨다고 생각합니다.
포장 행렬이 쉴 새 없이 이어지던 그때 수상한 움직임이 포착됐습니다. 비닐팩에 무언가를 주입하는데요.
순간 봉투가 빵빵하게 부풀어 오릅니다.
산소, 액상산소예요. <laughs> 소비자가 받았을 때 싱싱하게 살아있는 모습을 살리려고 하는 이유고요, 근본적으로.
보여줄 게 있다며 안내하는 현진 씨.
네, 여기에서 산소를 만들어내는 기계입니다.
공기 중에 산소만을 추출해 압축하는 원리를 이용, 고농도 산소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깨끗하게 정화된 바닷물을 넣는 것은 기본. 살아있는 해산물이 고객에게 도착하는 순간까지 최상의 신선도를 유지하기 위해 일정량의 산소를 더해줍니다.
바다에서 해녀들이 잡아가지고 또 저희가 거기서 갖고 와가지고 소비자한테까지 가는 데까지 최소한 33시간 안에 원칙을 가지고 있어요.
33시간의 원칙, 과연 사실일까요? 의심 많은 제작진. 서울의 사무실로 직접 택배를 보내기로 했습니다. 다음 날, 제작진의 손에 무사히 도착한 해산물. 채취 작업부터 배송까지 총 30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신선도는 어떨까요? 한눈에 봐도 신선함을 뽐내는데요. 바다에서 금방 건져 올린 것처럼 살아 움직이기까지 의심의 여지가 없네요.
핑싱팩이라고 해서 뭐 다른 데는 뭐 안 하고 싶어서 안 하는 게 아니거든요. 돈이 들어가는 거예요. 투자를 못 하는 거거든요. 수지 타산이 맞아요. 맞고 안 맞고를 저는 따지진 않습니다. 소비자가 좋을 때 그때 만족을 하고 그 다음에 생각을 점차적으로 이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내지 먼저 겁먹어가지고 행동하지 않고 뭐 이렇진 않아요.
이것의 정체는 뭐죠?
1kg씩 1kg씩 먹지 못하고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담아주세요 라고 할 때 저희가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상품을 만들어서 메뉴를 만들어야 되겠다. <laughs> 그래가지고 이렇게 저희가 만들어낸 게 세트.
1인 가구가 증가하며 키조개부터 전복, 게조개, 홍합까지 한 번에 맛볼 수 있는 조개 모듬 세트를 필두로 전자레인지에 6분간 돌리기만 하면 완성되는 간편 가리비찜은 SNS에서 선풍적인 인기몰이 중인데요. 먹음직스러운 비주얼에 돋보이는 아이디어까지 취향 제대로 저격했습니다.
신선한 해산물의 장점을 극대화시켜줄 포장용기 개선과 관련해 열띤 회의가 벌어졌습니다.
요거 두 개는 일단 사실은 이게 우리가 신뢰도를 소비자한테 얼마나 줄 수 있는지에 관건에서 이제 시작을 한 고민이고, 5도 이하로 내려가면 컬러가 이제 파란색으로 변하는 거고 5도 이상으로 올라가면 빨간색으로 변하는 건데, 다른 데서도 이런 걸 지금 시도하진 않았고 이걸 쉽게 따라할 수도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게 우리 아이덴티티라고 보고, 그리고
처음이에요, 처음. 이거 독점 계약을 하나요, 그러면? <laughs>
그러니까 우리
한눈에 신선도를 확인할 수 있도록 온도계를 붙이는 아이디어가 채택됐습니다.
남들 하지 않는 걸 조금 더 우리가 먼저 하자, 해보자 이런 시도이기 때문에 굉장히 모험이 큰 회의였습니다.
택배 물량을 폭발적으로 늘게 한 1등 공신, 홈페이지 제작도 맡고 있는데요. 분위기가 사뭇 진지합니다.
친형이에요.
아, 친형이신 거예요?
네.
정말 친형이라고요?
생긴 거는 동생같이 보이지만 친형입니다. <laughs>
3살 터울의 형과 동생 사이라네요. 2년 전 다양한 판로 개척을 위해 디자인을 전공한 형에게 SOS를 청한 현진 씨. 온라인 판매에 처음 뛰어들게 됐는데요. 주부들이 어려워하는 해산물 손질법은 물론 다양한 레시피까지 정보를 듬뿍 담아 만족도를 높였습니다.
홈페이지가 런칭된 지는 채 2년이 안 됐습니다. 근데 1년 차에는 아주 미미했고요. 지금은 한 12, 3배 정도 신장을 한 것 같아요. 대기업들이나 주변 기업들한테 러브콜을 많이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진취적인 추진력으로 늘 두세 보 앞을 내다보는 현진 씨. 전 직장 동료들과 유통망을 넓히며 한 번, 형과 함께 온라인 판매에 뛰어들며 또 한 번 도약했습니다.
혼자서는 성공이 안 된다는 겁니다. 내가 유지만 했다면 내 혼자 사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었어. 근데 우리 지금 다 같이 사는데 유지만 하면은 우리는 무조건 한 명이 떨어져야 되고 한 명이 떨어져야 되고, 그러니까 무조건 신장해야 된다. 무조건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신장을 해야만 여기 있는 사람들이 전부 다 먹고 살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는 거다. 굉장히 책임감이 저한테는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맨몸으로 시작해 60억 매출 신화를 쓰기까지 위대한 성공 뒤에는 자신을 믿고 따라준 이들을 지키기 위한 강인한 책임감이 있었다고 말하는 현진 씨. 미래를 내다보는 혜안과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과감한 도전. 가난을 이겨낸 혹독한 과거가 있었기에 그의 겸손함이 오늘날 그를 거제의 큰 손으로 만들었습니다.